안녕하세요. 저는 구글 이노베이터 열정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영상을 가지고 한번 보고 그 소감문을 만든 그런 과제를 한번 간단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요. 여기 선생님 수업방이고요. 이제 과제를 만들어 볼게요. 만들기. 오늘은 질문. 자, 질문에서요. 제목을 쓰시고요. 설명 부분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이렇게 설명을 한번 쓰도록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추가를 눌러주세요. 여기서 유튜브 클릭을 해주세요. 자, 여기 한번 잘 보시면요. 유튜브 동영상을 삽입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동영상 검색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검색어를 직접 넣는 거예요. 이렇게 다 검색어를 넣어 볼게요. 자, 엔터를 치시면 여기 보면 지금 이런 화면들이 검색어에 맞게 나와요. 그러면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직접 링크가 되어지고요. 두 번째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째 방법은 자, 추가를 가시고요. 유튜브에 가셔서 URL을 클릭을 하는 거예요. 이건 제가 미리 내가 원하는 영상의 링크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바로 다는 거거든요. 여기 오시면 제가 유튜브에서 이 영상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유튜브에서 이 영상을 링크를 해보는 겁니다. 저기 보시면 영상 밑에 공유라고 하는 부분이 보이시죠? 자, 이 부분을 클릭해 주세요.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영상의 주소가 보이면서 복사를 클릭하시면 돼요. 복사 클릭됐죠? 이 상태에서 다시 오셔서요. 여기에 이제 붙여넣기를 하시는 거예요. 컨트롤 V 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추가라고 늘려주세요. 네. 자, 요런 상태에서 이제 학생들에게 요 질문 과제는 두 가지가 있었죠. 단답형이 있었고 객관식이 있었는데 저희는 쓰기 숙제이기 때문에 단답형으로 내고요. 자, 반과 학생을 생각하시고 그리고 점수가 몇 점인지 보시고 기한을 주시려면 이렇게 클릭 클릭을 하시면 기한이 나옵니다. 만약에 오후 3시를 하고 싶다 이러면 여기다가 3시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 이렇게 한번 마우스 클릭해 주시고요. 주제는 선생님이 따로 정하셔도 되고 안 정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학생들이 서로 답글을 달 수 있도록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안 하시면 클릭을 해제하시고요. 저는 학생이 답을 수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제가 기회를 주고 싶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질문하기를 눌려볼게요. 자, 그럼 이제 과제가 제출이 되었죠. 한번 확인해 볼까요? 클릭해보고 질문 보기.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질문 보시면 이렇게 질문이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학생의 답변은 아직까지 두 명의 학생에게 할당이 되었지만 제출한 학생은 아무걸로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 학생 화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갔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학생 화면인데요. 지금 보니까 과제가 제출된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학생이 클릭, 그리고 질문 보기 클릭. 자, 지금 보니까 여기 제목이 보이고 선생님 이름이 보이고요. 여기에 100점 만점이라는 게 보이고 기한은 3시라는 것이 보입니다. 자, 여기에서 한번 영상을 이렇게 클릭해서 보고 난 다음에 이제 답변을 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제출하고 클릭을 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지난번에 학생의 답변을 수정할 수 있도록 제가 권한을 줬잖아요. 그럼 다시 수정을 한번 눌려볼게요. 아이들이 보니까 50자 이상이잖아요. 말을 좀 더 붙여야 되겠죠? 아이들하고 이렇게 꼭 붙일 거예요. 아니면 한국의 밤 치안이 이렇게 해서 제출하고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제출이 되어졌고요. 이제 선생님 화면으로 다시 가볼게요. 자, 선생님 화면입니다. 여기서 새로 고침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이제 손예진 학생이 제출한 게 보이죠? 여기 보시면 한국의 밤 치안이 남아프리카 공화국보다 좋아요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럼 선생님이 이제 글자 수가 아까 보면 글자 수가 50자 이상이잖아요. 그럼 글자 수가 좀 작은 것 같다. 선생님 보시고 뭐 90점 이렇게 해서 상태에서 이제 학생에게 이제 점수를 알려주는 거예요. 이제 돌려주기. 자, 체크가 되어 있죠? 돌려주기 클릭. 이렇게 해서 돌려주기. 자, 그러면 이 학생에게 90점으로 이렇게 점수가 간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남주혁 학생은 지금 보면 아직 숙제를 제출하지 않은 거고요. 그럼 다시 손예진 학생의 화면으로 가볼게요. 자, 가보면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자기 점수가 90점이란 것을 자기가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자, 선생님 수고 많으셨습니다.